네, 우리 우정문학회는 대구 경북 공무원으로 구성된 이천십사 년 사월부터 결성된 문학 동아리입니다. 예, 문학 강좌도 듣고 그리고 또 문학 기행도 하고 유명 시인이나 이런 작가님들 생가도 방문해서 그분들의 작품 세계를 같이 얘기를 나누고 공감할 수 있는 그런, 어, 방향으로 갈 수 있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
사실은 우리가 이제 그 우정 문화라는 게 사실 있습니다. 편지 쓰기에 많이 이렇게 좀 집중이 돼 있는데 이게 그 편지라는 그 틀에서 좀 벗어나서 다양한 이제 문학으로 이제 확대되고 그거를 책으로까지 이렇게 냈다는 거에 대해서는 정말 대단하다고 이렇게 생각이 되고 제대로 기억될 수 있게 축하를 해줘야 되겠다라고 해서 출판 기념회를 따로 한번 열어보자.
문학은 날개 같은 거예요. 제가 힘들 때 추락하지 않게 겨드랑이에서 뭐 날개가 솟아날 것 같은 그런 느낌.
어떤 사소한 거 하나하나가 다 소재가 되기 때문에 하루하루가 뭔가 좀 기대가 좀 살짝 있어요. 하루하루 그런 게 쌓이면은 자기 삶도 조금 더 재미있어지지 않을까.
여러 가지 다양한 책을 접하면서 이게 다시 또 내가 하는 일에 또 접목을 할 수 있는 지식을 또 얻을 수 있는 그런 어떤 도움을 받는 것 같더라고요.